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중학생 진진이입니다. 얼마 전에 정말 황당한 일을 겪어서 사연을 보내봐요. 저에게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 허세가 있었습니다. 둘이 친하다 보니 자연스레 서로 집에도 놀러가고 부모님끼리도 아는 사이가 되었죠. 그렇게 그 친구와 같은 중학교까지 입학하게 되어 미미라는 친구와 함께 세 명이서 무리지어 다니게 되었어요. 그런데
어? 허세야, 너 가방 명품 아니야? 진짜 예쁘다. 어, 예쁘지? 이거 비싼 돈 주고 산 거야. 닌 절대 못 살걸?
뭐? 넌 무슨 애가 말을 그딴 식으로 하니? 허세가 사실 집 형편이 좋지 않은 친구란 말이에요. 초등학교 때도 브랜드 옷 같은 걸 입는 걸 못 봤는데 어느 순간부터 비싼 신발에 가방, 옷까지 입고 다니더라고요. 그냥 뭐 집 형편이 좋아진 거겠거니 했는데
야, 진진아, 너 허세 인스타 봤어?
인스타? 나 인스타 따로 안 하는데 왜?
와, 허세 인스타 보니까 집 엄청 잘 살더라. 너흰 초등학교 친구니까 너 허세 집에 자주 가봤지?
어? 어, 뭐 허세 집 좋지?
방사진도 올렸던데 얘 친구도 엄청 예쁘더라.
방사진? 그러면서 미미가 보여준 사진에 저는 엄청 당황했죠. 왜냐면 그 방 사진은 제 방 사진이었거든요. 어? 어, 방 예쁘네.
뭐야? 너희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거 아니야?
아, 허세가 이사를 갔나? 혹시 다른 사진은 없어?
뭐 아빠 차 사진이랑 집 사진 같은 거 올려놨던데?
네, 여러분도 예상하셨다시피 그 차 사진은 저희 아빠의 차 사진이었습니다.
뭔 개소리야!
심지어 아빠 차 사진에는 우리 아빠라고 해놓은 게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그런데도 저는 허세가 쪽팔릴까봐 일부러 둘이 있을 때만 슬쩍 말을 했어요. 허세야, 너 혹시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없어?
잘못한 거? 내가 뭐? 니한테 잘못했다고?
그게 사실 얼마 전에 네 인스타 사진을 봤는데.
인스타? 너 인스타 계정 없다며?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?
어? 아니, 그냥 애들 다 하길래 깔아봤는데.
진짜 대박 어이없다 너. 내 인스타 염탐했니?
뭐? 염탐? 내가 무슨 몰래 본 것도 아니고.
됐어! 나한테 말 걸지 마!
걔는 저한테 엄청 쏘아붙이고는 급하게 가버리더라고요. 진짜 솔직하게 말만 해줬어도 저는 거기서 너무 화가 났죠. 결국 저는 미미한테 제 사정을 말했어요. 그래서 요즘 허세랑 대화도 잘 안 해.
왕허세 진짜 뭐야? 완전 어이없네. 겉보다 내가 들으면서 생각난 게 있는데.
얼마 뒤 제 생일날 엄마가 친구들을 데려와서 맛있는 걸 먹이라고 하셔서 애들을 집에 초대했죠.
어? 진진아, 너 허세랑 같은 집 살아?
아니, 허세 아파트는 다른 동네인데?
엥? 근데 허세랑 집 구조가 완전 똑같네? 허세가 인스타에 집 사진 올렸잖아. 인스타? 난 인스타에 집 사진 올린 적 없는데?
뭐? 분명 인스타에... 어? 왜 게시물이 없지?
내가 그런 적 없다고 했잖아. 이제 다른 이야기 하자. 아, 맞다, 맞다. 나 네 방 사진 너무 예뻐서 캡처해둔 거 있는데. 뭐? 네가 뭔데 내 방 사진을 캡처해?
네 방 아니잖아, 왕허세.
뭐?
너 우리 집 와서 사진 찍어놓고 다 네 집인 척 했더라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우리 아빠까지 네 아빠로 만들었잖아. 우리 아빠지 네 아빠 아니야.
아씨, 재수없게 진짜.
저희 집은 아버지가 사업을 하셔서 좀 사는 편이에요. 허세는 자기 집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게 부러웠나 봐요. 그래서 인스타로 저희 집을 자기 집이라고 올리다가 반 친구들이 계속 금수저라고 하니까 거기에 맞추려고 짝퉁 가방이랑 신발을 사기까지 한 거였어요.
저기, 곰곰아.
왜? 왕짝퉁.
뭐? 야, 니 아쉬우니깐 이제 와서 친한 척하냐?
네 신발이랑 가방 짝퉁인 거 완전 나 소문났거든? 결국 허세는 별로라고 욕한 친구들한테까지 까였죠. 제가 인스타를 못 봤다면 허세는 계속 제 행세를 했겠죠? 너무 소름이지만 지금이라도 다 잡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지덕이.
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13살인 제이라고 합니다. 제가 3년 전 10살 때 있었던 일을 보내봅니다. 지금은 전학 왔지만 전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는데요. 괴롭힘을 모의한 친구는 A라는 친구였어요. 그 친구는
아, 뭐야. 아, 짜증나. 길막하지 말고 비켜.
어? 미안.
야, 내가 눈에 작작 띄라고 했지.
같은 반인데 어떡해.
알아서 피해 다녔어야지. 야, 됐고. 너 내일까지 2만 원 가져와. 나 화장품 살 거 있으니까.
뭐? 2만 원? 저를 협박하고 돈까지 뺏었어요. 그러다 걔가 저한테 먼저 시비를 걸어서 싸우게 되면 학교를 마치고 자기 엄마한테 영상통화를 걸어서
엄마, 걔가 또 나 괴롭혔어. 아, 진짜 걔 너무 싫어. 엄마가 걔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? 아, 학교로 찾아오면 되잖아.
피해자 코스프레까지 하며 어떻게든 저를 잡아먹으려고 안달이 났었죠. 그러다 일이 터졌는데, 제이야, 너 선생님한테 말할 거 없니? 네? 무슨 할 말이요? 너 A한테 2만 원이나 빌려놓고 안 갚았다며. 선생님이 A한테 다 들었어. 네? 제가 A한테 돈을 빌렸다고요? 그래. 친구끼리 돈을 빌렸으면 빨리빨리 갚아야지. 선생님, 저 돈 빌린 적 없어요. 그거 사실 걔한테 뺏긴 돈이에요. 거짓말 치지 말고 얼른 A한테 돈 갚아. 안 그럼 너희 부모님한테도 연락할 거야. 선생님은 제 말은 쥐똥만큼도 들어주지 않으셨고,
야야, 제이가 니네 욕하고 다니던데? 걔가 지 얼굴은 이렇게나 예쁜데 왜 급 떨어지게 니네 같은 애들이랑 다녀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나한테 너희 뒷담하더라고. 너네 걔랑 왜 다녀?
걔가 이상한 뒷담을 까고 다니는 바람에 친구도 없어 학교엔 제 편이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렇게 처참했던 3학년이 지나가 버렸죠. 그리고 4학년 때 같은 지역 다른 학교로 전학을 왔습니다. 여기서 좋은 친구들, 좋아하는 남사친과 함께 놀며 3학년 때 일을 잊어갈 때쯤이었습니다.
야, 잘 지내니?
A한테 카톡이 온 겁니다.
너 전학 간 뒤로 너무 보고 싶어서 연락해봤어.
A는 저를 괴롭힌 사실을 완전히 잊은 듯 했어요. 저는 그냥 대충 답한 뒤 제 유치원 때 단짝 친구에게 이 일을 설명하고 위로를 받았어요. 근데 며칠 뒤 제 단짝이 저에게 사진 한 장을 보여주더라고요. 거기에는 제 단짝과 저, 다른 여자애 한 명이 있더라고요. 유치원은 유치원복에 이름표가 있잖아요. 근데 제 옆에 A가 있는 겁니다. 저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. 유치원 때 저와 제일 친했던 단짝 친구 중 한 명이 3년 전 저에게 마음의 상처를 준 가해자였던 겁니다.
그 친구는 아직도 연락이 오고 있고요. 저 어떡하면 좋을까요? 제발 누가 저 좀 도와주세요.
지덕이.
안녕하세요. 중학교 3학년 사연자 키위입니다. 저는 1학년 때 왕따를 당했는데요. 중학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초등학교 때 제일 친한 친구인 단짝이와 같은 반이 되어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제 친구가 좀 예쁘게 생겨서 학기 초부터 많은 아이들의 관심을 받았어요. 특히 그 중에서는 단짝이에게 질척거리는 일진 한 명이 있었는데요. 일진인 자몽이는 제가 단짝이랑 놀 때는 친절했다가 단짝이가 사라지면 저에게는 단짝이와 정반대의 대우를 했어요. 자몽이는 일진 친구들 무리에 단짝이를 끼우고 싶어 했는데 단짝이는 순수하고 착한 애라 그쪽으로 잘 안 갔어요. 근데 어느 날부터 그게 저 때문이라고 생각했는지
아! 이 돌았나?
그 애랑 그의 친구들이 저를 일부러 치고는
아, 거슬리게 왜 여기 서 있고 말이야?
어? 난 그냥 여기 가만히 서 있었는데.
말대꾸 꼬박꼬박 처하는 거 봐, 이 미친이.
그 다음에는 저를 밀치고 머리를 툭툭 밀면서 제 인격을 모독하더라고요. 걔 친구들은 뒤에서 낄낄거리며 저를 비웃었고요.
야, 주제 파악 좀 하고 살아. 니가 나 핫타치인 거 모르냐? 단짝이 때문에 맨날 웃어주니깐 우습지? 아, 근데 김단짝 걔도 생각하니까 진짜 개빡치네. 야, 둘이 같이 처맞기 싫으면 앞으로 매 주마다 나한테 10,000원씩 갖다 바쳐라. 알겠냐?
결국 저는 걔한테 매주 10,000원씩 줘야 했어요. 저는 백도 없고 친구도 단짝이밖에 없었으니깐요. 나중엔 매주 10,000원 이상으로 돈도 더 뜯어갔고요. 걔네는 체육 시간엔 일부러 공으로 제 머리를 맞추고 실수라며 미안한 척을 했고, 청소 시간에는 빗자루로 저를 때리고 침을 뱉으며
아씨, 쓰레기가 왜 이렇게 안 쓸려? 야, 네가 길막해서 청소가 안 되잖아. 네가 우리 몫까지 청소 다 해라. 알겠냐?
그리고 심심할 때마다 카톡방에 초대해서
야, 나, 네 요즘 학교에서 하는 꼬라지 대박이더라. 적당히 빠개면서 다녀. 표정 풀고.
그니깐 쌤이 아시면 뒤진다 진짜.
아, 쟤 걔 마음에 안 드는데 저거 내일 그냥 조지면 안 되냐?
이렇게 저한테 엄청 욕을 했고요. 저는 너무 무서워서 답장도 못하고 카톡을 캡처만 해뒀어요. 괴롭힘이 절정으로 다다랐을 때쯤 단짝이가 그걸 먼저 눈치챘어요.
키위야, 너 요즘 왜 나랑 같이 하교 안 해? 어? 나 그냥 좀 일이 있어서. 무슨 일? 무슨 일인데 맨날 같이 하교를 못해? 말 못할 사정이야? 나한테 말해줘. 응? 저는 단짝이까지 피해를 보는 게 싫어서 말을 하지 않으려 했지만 단짝이가 계속 물어봐서 결국 그간의 일들을 털어놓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.
뭐? 걔네 미친 거 아니야? 왜 진작 나한테 말 안 했어?
어차피 너한테 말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잖아. 우리 둘이 같이 괴롭힘 당할 바엔 나 혼자 당하는 게 낫지.
야, 이 바보야. 넌 내 단짝이잖아. 안 되겠어. 이대로 있다간 더 괴롭힘이 심해질 거야.
걔네가 너 괴롭힌 증거 같은 건 없어? 결국 저는 단짝이의 도움으로 용기를 내서 괴롭힘을 당했던 모든 증거들을 모아 선생님께 그 사실을 말씀드렸어요. 선생님은 정말 착한 분이셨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엄청나게 화가 나셔서는 저희 부모님과 연락을 취하셨고 학폭위 접수를 도와주셨어요. 결국 그 뒤로 자몽이는 강제전학을 가게 되었고 그 외에 저를 괴롭힌 다른 애들도 출석 정지와 봉사 등 징계를 받았어요. 키위야, 그동안 고생 많았지. 단짝아, 도와줘서 진짜 고마워. 네 덕에 너무 힘이 났어.
내가 그동안 몰라줘서 정말 미안해. 이제 저 못된 애들이 너 못 괴롭힐 거야.
그 뒤로 저희 반에는 평화가 찾아왔고 단짝이와 저는 반에서 잘 맞는 친구들과 함께 학교를 잘 다니고 있습니다. 괴롭힘 당하는 분들께 제 이야기가 도움되길 바래서 사연을 보내봐요.